하나, 둘, 셋.
향린교회는 성평등하다고 생각해?
아니.
아, 그래, 알았어. 고마워, 누나.
네, 이번에 저희 교회에서 성평등 부서 신설을 위한 공청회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정말 무한지지합니다. 여기에서 성평등에 대한 많은 고민이 나눠지길 바랍니다. 이번 공청회를 통해 시대가 요구하는 첫발을 내딛기를 바랍니다. 성평이 화이팅!
잘 준비해 주시고 공청회 기대하겠습니다.
미안해요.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세대 간의 성평등에 대해서 인식하는 그런 차이를 좀 같이 조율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네,
성평등 뭐 신설하는 거 아시죠?
한국 교회다 기준점을 두면 최상위 5% 내에 지지합니다.
네, 지지합니다.
성평등 위가 있었는데 부서를 굳이 만들 필요가 있을까요?
아신다는데 하셔보세요.
차별적인 그런 표현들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지 못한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많이 알려주었으면 좋겠어요. 흔히 저희가 실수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많은 정보를 알려주셔서 올바른 뭐 표현이라든지 예, 뭐 서로 간에 지켜야 될 기본적인 에티켓 뭐 이런 것들을 그런 정보들을 좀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우리 집에서 성평등한지부터 반성을 많이 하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많이 그런 것 같긴 한데 더 돼야 될 것 같은 생각은 듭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성평등 부서 많은 활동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닥 아닌 것 같아요. 만들어지면 좋겠죠. 네, 좀 더 그 성평등에 대해서 모두가 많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더 기회가 될 것 같은데, 네.
향린교회 성평등 잘 돼 있는데 뭐.
네네네.
뭐 하여튼 성평등이야 앞으로 계속 해야지.
성평등을 지향하는 교회라고 생각해요. 많은 교우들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이끌미의 역할, 성정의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서로 이렇게 묶어낼 수 있는 그런 이끌미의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모이면은 여성분들이 설거지하고 과일 깎고 아직도 그런 모습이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이런 거에서부터 성평등을 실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성평등의 인식을 한 단계 더 높여주고, 네, 그리고 실천할 수 있는 방안을 하나씩 만들어 나가는, 네, 그런 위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대를 앞서가고 이 시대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그런 향린교회 성평등 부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상대적으로 어렵고 약한 것, 그리고 배척받는 것, 이런 것들을 존중해내는 것, 그리고 평등케 하는 것, 그것이 hyanglin의 정신이거든요. 근데 사실 지금까지 우리가 좀 집중했던 영역이 노동과 통일과 민주주의 등이었다 그러면 이 모든 것들, 노동과 통일과 민주주의, 인권 이런 것들이었다 그러면 이 모든 것들에 우선해서 함께 해야 될 것이 바로 우리와 함께 사는 사람들을 아주 세심하게 평등케 하는 일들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부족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일깨우고 부서화하고 지평을 넓히는 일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노력을 하는 것이 hyanglin이고 그 노력이 세상에 이렇게 넓게 전달되는 것, 공유되는 것.
우리가 이렇게 좀 의식하지 못하는 이렇게 뭐 그게 1, 20년이 아니라 몇백 년 뿌리 내려온 남존 여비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남자들이 여자들은 그냥 설거지 할 겐데 남자들은 설거지 해줄게 그러거든요.
도와줄게.
설거지 해서 가져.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러니까 가져가 아니라 남자들도 자연스럽게 설거지 할게 그렇게 돼야 돼요.
정말 나는 박수를 치는 거지. 성평등위원회. 그럼.
사회 전반보다는 좀 낫지만 아직은 부족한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성평등 부서가 생긴다면 좀 바라는 점이 있어요?
네, 다른 이제 교우들에게 이제 아직도 교육이 많이 필요하고 저만 하더라도 아직 30몇 년간의 삶이 아직 벗어나지 못한 면들이 있는데 저보다 더 오래 사신 분들은 또 그만큼의 삶의 세월이 누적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고쳐나갈 수 있도록 같이 함께 고쳐나가도록 같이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몰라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성평등 부서 이제 신설하려고 하는데 알고 계셨어요?
알았어요.
제가 잘 되도록 잘 진행하겠습니다.
정의롭고 성평등한 사회를 위하여 고민하는 향린교회를 지지합니다.
그 한국의 그 방송에서 그 여성시대라는 프로그램도 있잖아요. 요즘 여성들은 많이 강해졌고 또 그 성별 구별, 그 성차별 안 되고 그 평등하게 생각해야 하죠.
아, 그럼 부서에 대해 찬성하시는?
아주 찬성하죠.
아, 감사합니다.
이번 공청회를 통하여 다양한 많은 의견들이 나와서 서로 이야기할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국의 많은 개신교회들이 이런 부서를 갖고 있지 않죠. 근데 향린교회에서 이런 부서를 만드신다는 소리를 들어서 제가 굉장히 아주 고무가 됐어요. 예, 많은 교회들이 좀 이런 의식을 같이 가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회의를 통하여 좋은 방향으로 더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성평등에 대한 여러 가지 우리들이 해야 할 것들을 좀 더 많이 활동할 수 있는 부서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남 향린교회 청년신도회도 성평등을 향한 발걸음에 동참하겠습니다.
예수가 했던 행동 중에 이 평등을 당연히 이렇게 지향하는 그런 말씀을 전해주셨고, 또 그런 것들이 여성들에게, 많은 여성들과 어린이들과 약자들에게 힘을 실어줬던 것이 저에게는 가장 큰 성서 말씀의 감명으로 지금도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이나 약자들이 교회 안에서 차별 없이 평등하게 또 하나님 말씀을 같이 나누고 생활할 수 있는 대표적인 어떤 그런 장으로 자리 잡았으면 좋겠고요. 성평등부가 사실 더 나아가서 모든 사람의 인권을 평등하게 얘기할 수 있고 논할 수 있고 또 그것이 해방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할 수 있도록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향린교회 성평등부 신설을 위한 공청회와 그 발걸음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그만큼 옛날 고대 국가도 성평등했던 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평등을 지향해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지금 이 땅에서 이 땅을 성평등한 그러한 하늘나라로 만들어 봅시다. 감사합니다.
가부장적인 그런 문화에 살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이해하고 지켜야 할 성평등이 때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 향린교회 같은 또는 우리 진보적인 교회가 먼저 앞장서서 이렇게 성차별이 없고 평등한 세상이 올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공청회를 통해 그 향린의 성정의를 세우고 바르게 이끌어 나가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성평등 실현을 위한 향린교회 교우들을 응원합니다.
성평등한 향린교회를 위하여 화이팅!